이번 영상에서는 여기 세 단어의 발음이 차이가 있는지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똑같은 발음입니다. 발음 기호를 보시면 네, 다 똑같죠? 여기 티에이치에 해당하는 발음, 돼지꼬리 모양의 발음 기호입니다. 이 사이로 혀끝이 살짝 보이죠? 이 발음을 편하게 하시려면요, 공기로요, 혀끝을 살짝 미세요. 밀어서 이 사이로 보이면 그대로 z, z 이렇게 진동을 주셔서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문자 R, 나란히 오는 R 동반 모음 소리인데요. 에 하고 입을 살짝 벌리시고요. er 할 때 입술 앞으로 내밀어주고 혀뿌리 쪽을 목구멍 쪽으로 당깁니다. 혀의 양끝은 윗니 안쪽에 닿고 혀끝이 천장에 닿지 않도록 하셔서 er 하지요. Air, air 이라고 합니다. The air, there, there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발음이에요. 해볼게요. There, there, there. 그러면 예문으로 각각 단어들 발음 연습해 볼게요. 네, 첫 번째는 There's no answer 이죠. 전화를 안 받네요. 안 받아요. 라는 문장이에요. 천천히 해볼게요. There's no answer. 빠르게도 해보겠습니다. There's no answer. 네, 두 번째는요. I saw their kid. 천천히 해볼게요. I saw their kid. 빨리요. I saw their kid. 네, 여기 D는 D 소리 내지 않죠? Cat 하고 혀끝 치경에 딱 붙이고 끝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은요. They're coming 이란 문장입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They're coming. 빨리요. They're coming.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there이라는 발음을요. Forvo 사이트의 원어민들이 녹음해 놓은 발음이죠. 미국식 발음이기 때문에요. 미국인들이 녹음해 놓은 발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명의 다른 각각 발음을 들어볼게요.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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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There.
네, 잘 들어보셨죠? 다 똑같은 발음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